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음 지키기라는 주제로 오늘은 함께 말씀을 잠깐 나눠보고 싶습니다. 먼저 성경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잠언 4장 23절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장소도 마음이고요. 죄가 싹 트는 장소도 마음이고, 또 악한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는 장소도 역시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라고 하는 공간은 우리의 모든 것들이 생성되어져서 나오는 그러한 근원지와 같은 곳이에요. 우리가 하는 선택들, 우리가 하는 말투, 자주 사용하는 단어, 또 우리의 가치관, 삶의 습관들, 그 모든 것들이 이 마음에서 출발을 하는 것이죠. 어느 날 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중고차가 자꾸 뜨더라고요. 언젠가 한 번 잠깐 본 적이 있었는데 그 뒤로 중고차에 관련된 그러한 유튜버들의 영상이 자꾸 뜨더라고요. 재밌어서 한 개, 두 개, 세 개 계속 보다 보니까 중고차 고를 때 뭐가 중요한지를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게 됐어요. 실제로 중고차 매매를 하는 사람이 이제 유튜브 영상을 올린 건데요. 본네트를 반드시 열어보래요. 본네트를 열어서 나사가 긁혀 있는지 안 긁혀 있는지, 나사가 만약 긁혀 있다면 풀었다가 다시 끼웠다는 얘기니까 사고 이력이 있는 차라는 것이겠죠. 또 뭐 연료캡을 열어봤는데 뭐 미세하게 김이 모락모락 나면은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고, 엔진 본네트 열어놓고 악셀을 밟아가지고 엔진을 부웅부웅 했을 때에 그 엔진 소리에서 무언가 그 콩 볶는 듯한 타타타타탁 하는 이런 소리가 미세하게 들리면 그 엔진도 되게 안 좋은 거래요. 그 중고차는 안 좋은 중고차래. 만약 이런 걸 모른다면 그냥 겉모습만 보고 차를 사겠죠. 겉에 칠을 번질번질하게 해 놓고 뭐 선텐을 유리 썬팅을 새롭게 하고 차 안에 카 오디오 빵빵하고 TV도 달려있고 풀옵션이고 이러한 것에 더 우리의 시선이 가겠죠. 여러분, 만약 겉은 아주 삐까번쩍한데 속에 본네트 안에 자동차 부품은 엉망진창인 그러한 차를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겉은 좀 약간 흠집도 있고 그리고 풀옵션도 아니지만 보통 옵션이지만 차 내부에 있는 부품들이 아주 양호하고 튼튼한 상태인 차. 만약 우리가 차를 사게 된다면 당연히 후자 쪽을 선택하지 않겠어요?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 우리의 내면 세계는 다를 수가 있죠. 겉은 화려하고 양호해 보일 수 있어도 우리가 마음의 본네트를 열어봤을 때에 과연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그것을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되겠죠. 본네트를 한 번도 열어보지 않은 상태에서 평생을 차를 타면 그 차의 내부는 관리가 되지 않아서 나쁜 상태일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자주 본네트를 열어보고 또 수시로 점검하고 그렇게 사용한 차는 아주 양호한 차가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자꾸 예의주시해야 돼요. 내 마음을 내가 스스로 알아차려야 돼요. 눈치를 채야 돼요. 그게 바로 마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시당초 이 마음을 물리적인 공간이라고 그렇게 한번 의식해 보세요. 질서 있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다. 그렇게 자꾸 의식을 해보세요. 오두막이라는 영화에서 그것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영화에 보면 주인공이 성령을 만나죠. 성령이 주인공에게 정원을 가꾸어야 되는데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성령을 따라서 정원을 열심히 가꿔요. 근데 한참 가꾸다 보니까 그 정원에 독이 든 그러한 뿌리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공이 이거 없애버려야 된다고 하니까 그 성령이 하는 말이 그것이 지금 자체로는 독이지만 여기에 있는 이 꽃의 꿀과 같이 섞으면 놀라운 치유제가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인사이트를 얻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는 거는요, 일단 첫째로 나 혼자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성령님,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중요한 두 번째는 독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독이 무엇일까요? 여러분과 저에게 찾아오는 어떠한 답답한 일들, 나쁜 일들, 우리가 악이라고 생각했던 일들, 하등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뭐 상처가 될 수도 있고 고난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아픔들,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것을 우리가 마음속에서 잘 소화해냈을 때에 이 독이 독이 되는 것이 아니라 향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과 함께 잘 가꾸어 보세요. 그렇게 모든 삶의 원동력과 에너지와 힘이 잘 관리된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년을 위한 5분 메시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